주님 메시지. 예수께서 말씀하시노라. 나는 너희를 사랑하노라. 나는 언제나 너희를 기다리노라. 너희가 거룩한 영으로서 충만함을 입고 나에게로 나아올 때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하리라. 나는 너희를 끝까지 지키며 나에게로 인도하는 하나님이나니 나를 원하는 자, 나를 신뢰하며 따라오는 자는 결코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연약함에 있을지라도 끝까지 나를 구하면 살리라. 내 안에 온전히 거하는 자는 모든 것을 이길 것이니라. 나를 의지하는 자, 너희 자신을 위하여 우는 자들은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니라. 나의 도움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 기도를 듣는 하나님이나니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믿음으로 드리는 그 기도가 나를 움직이게 할 것이니 내가 너희를 반드시 도와주리라. 기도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 것인지 알지어다. 기도는 기적을 낳는다 하였노라. 나는 기적의 하나님이로다. 너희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며 너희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며 너희 불안이 평안으로 바뀔 것이니 나는 너희를 사랑하는 하나님이라. 나는 모든 능력의 하나님이로다. 자녀들아, 너희가 인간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으나 너희 안에 나를 사랑하는 진실함이 있다면 나는 너희를 기꺼이 도와줄 것이니라. 나의 신부되는 것이 어려운 것이나 너희 안에 그 진실함으로 나를 사랑함이 있다면 나는 기꺼이 너희를 나에게로 인도하여 주리라. 나의 사랑들아, 너희 아픔을 쏟아내고 너희 연약함을 아뢰어라. 너희가 진실로 나의 뜻대로 살기 원하는 그 마음속에 나를 사랑함이 들어있나니 너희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애통함을 가지고 나에게 나아오노라.
너희가 나를 알기 원하노라. 나는 너희를 위로하여 주며 너희에게 나의 능력을 공급하여 주며 너희를 악한 영들로부터 보호하여 주나니 나는 사랑의 하나님이라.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려운 곳이지만 너희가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견디고 이겨내면 나와 함께 영원한 나라에서 행복을 누리리니 견디어라, 이겨내어라. 나와 함께하는 자는 반드시 승리하리니 나와 함께 동행하여라. 늘 나와 사귐이 있고 나를 의지하는 자는 나의 사랑 가운데 거할 것이니 그들이 나와 영원히 함께 하리라. 너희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나의 능력을 의지하여라. 새로운 삶이 시작될 때에 너희는 모든 것이 변화되어 새롭게 될 것이니 나의 나라는 완전한 나라이도다. 너희가 완전한 자들이 되어 나와 영원히 함께 살리라. 기쁨의 나라가 곧 임하리니 너희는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 주께서 오시는 그 날에 다 들림받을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지어다. 끝까지 나를 사랑하고 기도하여서 좋은 날 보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노라. 샬롬. 아멘.